수술실 CCTV 설치 의무와 관련 헌법소원 심판 청구서 제출 대한의사협회와 대한병원협회의 입장을 발표하겠습니다. 의료기관의 수술실 내부에 폐쇄회로 텔레비전 일명 CCTV를 의무적으로 설치하는 법안 의료법 조항이 2021년 9월 24일 신설되어 2023년 9월 25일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수술실 CCTV를 법으로 의무화하는 것은 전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는 일입니다. 특히 의사의 원활한 소신진료 행위가 위축되어 최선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많은 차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한의사협회와 대한병원협회를 비롯한 의료계는 CCTV 설치 의무를 골자로 하는 의료법 개정안에서 강력하고 일관되게 반대 입장을 견지해왔습니다. 수술실 CCTV 설치 의무화는 의사, 간호사 등 의료인들의 직업 수행의 자유, 인격권 등 헌법상 기본권을 일상적으로 침해하여 각종 폐해를 야기하고 궁극적으로는 환자분들에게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아울러 이 법이 시행된다면 수술에 참여한 의사를 비롯한 의료인들은 잠재적 범죄자로 취급될 것이며 의사와 환자의 신뢰관계는 훼손될 것입니다. 특히 상시 감시 상태에 놓인 의료진들에게 집중력 저하와 과도한 긴장감을 유발하여 수술 환경이 악화되고 결국 의료진으로 하여금 방어진료에 나서게 되고 이는 고스란히 국민분들께 피해가 가게 될 것입니다. 또한 CCTV 촬영은 수술을 시행한 의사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수술 술기나 노하우를 노출시켜서 수술 과정에서 불가피하게 환자의 신체를 접촉하는 것임에도 성범죄로 오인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 중 돌발적으로 발생하는 각종 응급상황에 대해서도 적극적이고 최선의 진료를 해도 오히려 의료과실로 잘못 비칠 우려도 있습니다. 결국 의료진은 후유증 등의 발생 위험을 염려하여 적극적인 치료를 기피하고 환자들은 최선의 진료를 통하여 건강을 회복하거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기회를 박탈당하게 될 것입니다.
게다가 이러한 부담은 수술을 하는 외과의사 기피 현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현재도 외과, 흉부외과, 산부인과 등은 전공의 지원자가 정원에 미달하여 필수 의료 붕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필수 의료 과목에 대한 각종 지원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그런데 수술실 CCTV 의무 설치로 오히려 필수 의료 의사에 대한 국민의 불신을 느끼고 오히려 자괴감까지 느끼게 되어 붕괴가 더욱 가속화될 것이 명확합니다. 환자들 또한 밝히고 싶지 않은 자신의 건강과 신체에 관한 민감한 정보가 녹화되어 인격권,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의 침해가 발생합니다. 더구나 해킹 범죄에 의하여 환자의 민감 정보, 수술을 받은 환자의 신체 모습 등이 외부로 유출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이에 대한의사협회와 대한병원협회는 수술실 CCTV 설치 등을 의무화하는 개정의료법 조항의 위헌성과 부당성을 알리고 무책임한 입법을 바로잡고자 청구인들을 중심으로 오늘 헌법재판소에 헌법소원 심판 청구서 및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을 제출하고자 합니다. 수술실 CCTV 의무 설치는 의료인들뿐만 아니라 수술을 받는 환자의 기본권을 침해하고 우리나라 필수 의료체계와 보건의료를 붕괴시키며 궁극적으로 국민의 건강권까지 위협한다는 사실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끝으로 대한의사협회와 대한병원협회는 헌법재판소가 수술실 CCTV 설치 의무화에 대해 신중하게 검토하여 현명하게 판단해 주시기를 촉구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의료계는 수술 환자 안전을 위한 노력과 더불어 수술실 CCTV 의무 설치에 따른 폐해 등 부당한 제도 개선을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2023년 9월 5일 대한의사협회 회장 이필수.
대한병원협회 회장 윤동섭.